안녕하세요. 병화당입니다. 오늘은 돼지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후반기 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납음오행이나 띠 관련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데요. 사주팔자 속에는 우리가 각자 다양한 사람들의 모양이 있죠. 이름이 다르죠. 사는 것도 달라요. 그리고 조상도 다르기 때문에 사주는 60% 정도 이제 작용을 한다고 했잖아요. 내가 어떤 돈을 벌 때인가, 어떤 운이 바뀌는 때인가, 이런 것들을 알 때에는 사주팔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 때를 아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조상이 다르고 사는 삶이 다르기 때문에 그 일의 성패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 버는 운이 왔다고 해도 누군가에게 밥을 얻어먹는 정도의 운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월급에서 투자했던 것들이 조금 이득을 얻는다든지 이런 정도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떤 사람이 한해서는 사업운을 기다렸다든지 돈 벌 운은 어떤 시기적으로 기다렸다고 준비를 하고 있던 사람의 경우에는 굉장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직장을 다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운이 바뀌었다고 해서 좋은 운이 왔다고 해서 직장을 갑자기 그만두고 사업을 차리는 거는 맞지 않는 거기 때문에 준비했던 사람들이 조금 더 크게 번다, 이런 그런 때와 어떤 시기적인 것들을 알 수 있는 게 1년 1년 운수와 나의 띠의 어떤 작용인데요. 생월달에 따라서도 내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내가 듣는 또는 보는 관점이 다르다고 해서 상황에 따라서 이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나하고 좀 맞지 않다고 해도 나하고 인연이 아닌가 보다, 이 영상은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그냥 가볍게 웃어 넘겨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지하게 이거를 맞네 안 맞네 것보다는 나의 그런 띠들이 보통 이런 종류의 삶을 살고 있구나, 이렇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95년생 을해생부터 해볼게요. 이 을해생 전띠는 너무 나이가 어려서 나이가 어릴 때는 사주를 그렇게 많이 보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물론 내가 어떤 진로를 결정할 때 고를 때는 참고하시는 건 나쁘지 않은데, 너무 부모의 영향이 되게 많이 있는 운이기 때문에 운이 나쁘다 하더라도 부모 때문에 좋아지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인인 29살 을해생부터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을해생은 산두화라고 합니다. 을해 자체는 하늘에서 천간은 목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지는 해, 바다 같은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타고난 그런 기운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을해생들은 재주가 조금 많이 있어요. 재주가 많이 있고 손재주도 많이 있고 뭔가 이렇게 할 때 그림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능 계통으로는 타고난 소질이 한 가지씩은 있다고 보여져요. 물론 사주 구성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현실, 우리나라의 교육체계 이런 것들이 나의 어떤 그런 예능적인 그런 부분이나 나의 어떤 소질을 살려주는 이런 교육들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틀에 박힌 거의 비슷한 수준의 교육들을 받다 보니까 내가 지금 그냥 직장 생활을 하고 있거나 또는 직장 생활이 나하고는 적응에 맞지 않아서 그만두고 있을 가능성이 되게 많이 있어요. 직장운은 지금 을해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같은 경우에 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제 문제가 생길 소지가 되게 많이 있어서 직장을 들어갔다 하더라도 내가 금방 다시 나와서 다른 직장을 알아보게 되거나 또는 내가 힘들어도 그냥 참고 그 직장에서 비율을 맞추려고 억지로 웃고 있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인간의 구설이 일단은 올해 운에, 계묘년 운에 조금 많이 있다고 보여지고 내 능력이 능력 발휘를 못하는 그런 소지가 되게 많이 있어요. 힘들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일단은 보여졌어요. 초반 운에. 그렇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내가 노력했던 것들이, 참아왔던 것들이 조금 좋은 결과로 이루어진다. 이런 하반기에 그런 금의 기운이 가지는 추석 이후의 운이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조금 더 하셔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지금 현재 나와서 그만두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추석 지나서 10월 달, 12월 달 요렇게 해서 직장 관련 운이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당연히 인간의 구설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소지도 되게 많이 있지만은 여기에서 10월, 11월만 무사하게 잘 넘어가면 좋은 운이 내년 운이 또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너무 잘 보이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참고 무조건 누르려고 하고 무조건 그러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터져 나와서 오히려 큰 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83년 계해는요, 41살이 되는 시점입니다. 납음오행 물상으로는 대해수가 된다고 보여져요. 대해수라는 거는 큰 바다와 같은 물이잖아요. 사주 내에서 계해수 자체가 물의 성향도 되게 많이 있어요. 생각지 않게 출장이 잦은 이동들이 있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거나 외국으로 여행을 간다거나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계해수 자체는 올해 운은 그다지 그렇게 막 나쁘게 되는 나쁜 운은 아닌데 뭔가 딱 결정하고 결심을 하게 되는 운은 아니에요. 하고 싶어도 내 맘대로 막 이렇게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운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시도는 굉장히 많이 하는데 시도 끝에 스스로 혼자 상처를 많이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술을 먹게 되거나 이렇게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소지가 되게 많이 있어요. 대해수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큰 바다와 같은 물이라고 했잖아요. 바다가 되고 싶은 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넓은 분야에서 활동을 하거나 하고 싶어하는 그런 경향이 되게 많이 있어요. 외국과도 좀 잘 어울린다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역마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지금이 딱 그런 운이다라고 볼 수는 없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올 하반기 운 자체는 올 초반에는 내가 그 능력, 나의 어떤 일 하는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이 힘이 들었는데 그 힘든 거에 비해서 결과가 좀 많이 잘 나왔다고 볼 수 없어요. 그렇지만 후반기 운에는 그래도 나의 결과가 좋은 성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소득이 없다 하지만 조금 더 견디고 기다리시다 보면 12월 달, 내년 1월 달 이렇게 하면서 생각지도 않았던 기쁜 일이 생긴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소득이 없지만은 그래도 부지런히 하시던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술을 많이 먹는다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서 건강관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71년 신해생은요, 올해 53세가 되는데요. 납음오행으로는 차청금이라고 합니다. 차청금은 비녀와 같이 그렇게 만들어진 금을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는 다이아몬드 같이 좀 강한 그런 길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차청금의 특성으로는 남들이 일단 봤을 때 되게 좀 차분해 보이는 이미지를 되게 많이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좀 말을 안 하고 이렇게 있으면 좀 차가워 보인다, 이렇게 새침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좀 너무 여리기 때문에 여린 마음을 남들에게 드러내지 않으려고 되게 그런 성향이 되게 많이 있고요. 그래서 남에게 내가 너무 힘들어 이런 얘기를 좀 잘 못하는 그런 경향이 되게 많이 있어요. 생활력 부분에서는 뭐든지 정말 열심히 하려고 굉장히 그랬던 부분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50이 들어오면서부터 50세의 운부터 조금 힘들었던 그런 상황들로 조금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50세에 되는 시점부터 금전적인 어려움이 조금 있었을 거로 보이고요. 사업적인 거나 이런 것들 어떤 남이 봤을 때 겉으로 잘 드러나지는 않는데 내면으로 속 그 가정 내부에서는 금전적으로 되게 어려움이 있었을 가능성이 되게 많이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3년 동안 좀 마음고생을 되게 많이 했겠죠. 그렇지만 그 3년 동안 또 어떤 돈에 대해서 막 집중해야 되겠다, 벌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이 없이 그냥 뭔가 좀 힘들어하는 이런 상황들로 좀 3년 동안 이어왔기 때문에 올해 운에는 초반부터 굉장히 좀 뭔가 열심히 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운이에요. 정신이 막 바짝 들었다고 할까요? 올해는 좀 그런 운이 초부터 겨울에서부터 1월달 이러면서부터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뭔가 내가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되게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시도대로 계획대로 마음먹은 대로 됐다면은 올해 5월, 6월 달에 새로운 일을 진행하고 있을 가능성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성격적인 부분에서 자존심이 세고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잘 하기 싫어하는 그런 신해생의 그런 성격상 조금은 시간이 걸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고요. 뭔가 성사를 이루기까지요. 적응이 되는 그런 시기인 7월, 8월 요때에는 좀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올해에서부터 금전적으로 좀 벌어봐야 되겠다고 이렇게 욕심을 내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는 차천금이 있은 신해생인데요. 마음 먹은 대로 열심히 하는 거는 좋은데 그동안 좀 약간 해이하게 살아왔다, 너무 무신경했다, 내가 너무 편안하게 살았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좀 반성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반성하면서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때는 그 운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요. 지금이 맞습니다. 지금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데 자존심이 좀 상하시더라도 기죽지 마시고요. 힘내서 올해부터 또 새로운 것을 도모하다 보면 앞으로의 올해에 진행된 일들이 몇 년은 당신을 살리는 어떤 상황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힘이 나실 거로 보입니다.
일단 인간관계나 이런 거에서는 인덕이 조금 들어오는 운이고요. 사람관계 나쁘지 않으니까 의심만 먼저 하지 마시고 누군가 도움을 주려고 할 때 잘 내막을 들어본 다음에 도움을 잘 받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입니다. 차천금들의 특성상 약간 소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 새로운 일을 시작했을 때 소심한 그런 마음속에 그런 것들을 털어버리고 자신감 있게 나가시다 보면 조금 편해지실 거로 보입니다. 올해는 일단 후반기 운들은 계속 고생을 더 해야 되는 그런 운이고요. 조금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힘내시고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로 보입니다. 65세가 되는 기해생은요, 1959년생이에요. 평지목이라고 하는데요. 납음오행은 나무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기해생은 일단은 하늘에서 내려준 그런 기운들은 보면 나의 어떤 능력이 절제가 되게 많이 되고 내가 사람들에게 잘해야 되겠다 마음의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자비심이 되게 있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내 마음의 자비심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깨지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내가 그냥 남들에게 자비로워서 이해를 하고 넘어가고 그렇게 참아왔던 것들, 또 가족 간의 문제라든지 식구들한테도 싫은 소리 하기 싫어서 안 했던 이런 부분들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 2, 3, 4, 5월 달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내가 왜 여태 이러고 살았지? 나는 왜 참아야 되지? 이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막 해야지 뭔가 편안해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원래 가지고 있는 그런 차분한 이런 그런 남을 먼저 생각하는 이런 마음들 때문에 내가 내 마음대로 그것을 잘 표출하지 못하다 보니까 되게 많이 힘들 수 있고 고민은 고민대로 쌓이고 우울증이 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게 많이 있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일단 내 생각 자체가 많이 여태까지 살아왔던 거하고 조금 다르기 때문에 많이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초반기의 운이 거의 대체로 그런 식으로 가서 여름에도 굉장히 좀 힘들었다고 보여져요. 정말 두통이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든지 이렇게 또는 갑자기 이유 없이 소화가 너무 안 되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몸에 병까지 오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후반기 추석 지나서 추석 이후의 운들은 나의 그렇게 마음먹었던 것들이 참았던 부분들이 잘 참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마음적으로는 편하실 수 있지만 건강상으로 안 좋게 들어왔던 소화가 안 된다든지 담낭 쪽의 건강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는 좀 건강이 좀 안 좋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로는 건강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울증이 들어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햇빛을 많이 보셔야 돼요. 약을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되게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보시고 많이 걸으시면 굉장히 많이 운에도 도움이 된다고 보여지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월, 9월 달부터 시작되는 이런 운에서 볼 때는 11월, 12월 이렇게 해서 문서의 이동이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문서의 이동이라는 거는 내가 뭐 땅을 팔려고 내놨다거나 집을 팔려고 내놨는데 그런 것들이 좀 팔리고 해결이 되는 그런 운들이라고 보여지고요. 도장을 찍는 운이기 때문에 차를 사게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문서로 변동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기 표현을 일단은 잘 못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너무 참지 마시고 자기 표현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돼지띠들의 전체적인 성향은요, 좀 순해요. 많이 순하다고 보여지고 일단은 음적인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부분들은 남들이 봤을 때 되게 차분하게 본단 말이에요. 순하게 보고요. 저 사람은 뭐 나쁜 말 안 할 것 같아, 막 이런 느낌으로 사람들이 일단 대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느낌을 가졌던 사람이 뭔가 내 표현을 하기 시작하고 내 말을 하게 되면은 아, 사람들이 저 사람 변했어, 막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본래 가지고 있는 그런 성향들을 미리미리 조금씩 잘 표현하셔서 어느 날 갑자기 변한 사람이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돼지띠 하반기 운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